유리함수 x분의 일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, y축의 방향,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래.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하면 얘는 x분의 일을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의 형태가 되는 거지, 그치? 자, 위에 한 점, a라는 점의 한 점. 그럼 a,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의 형태, 이렇게 되는 거 맞아, 얘들아? 그럼 여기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렸기 때문에, x축과 y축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렸기 때문에 이 길이는, 이건 점근선이 아니야, 얘들아. 오케이? 이건 점근선이 x축에 내렸으니까 이 길이 자체는 그냥 뭐야? a야, 얘들아. 이 길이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야, 그냥. 그래놓은 상황에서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잖아, 그냥. 맞아요? 그럼 넓이는, 넓이는 a 곱하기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의 형태가 될 거고, 분배하면 a 마이너스 이분의 a 더하기 a의 형태야, 그치? 맞아요? 어, 분명히 이러한 넓이의 최소값은 산술기하 평균 써주는데 제일 조심해줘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유리식은 무조건 분모의 차수가 더 크게 만들어놔야 돼, 얘들아. 분자보다. 그 얘는 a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더하기 a라고 해서 얘는 일이 되는 거니까 결국 a 마이너스 이분의 이 더하기 a 플러스 일이 돼야 되겠지, 그치? 그럼 산술기하 평균 쓸 때 누구를? 여기를 해줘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이렇게 해주는 거지, 그쵸? 그럼 얘만 산술기하 평균 써주면 이 루트 a 마이너스 이분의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이 약분해주면 결국 이 루트 이. 그럼 최소값은 얘를 더해준 삼 플러스 이 루트 이야지, 얘들아.
네.
맞아요?
네.